자, 유하 반갑습니다. 자, 오랜만에 방송도 오랜만에 키기도 했고, 네, 합방도 오랜만에 갖고 온 기념으로 새로 나온 게임 라이어스 바 갖고 와봤습니다. 자, 바로 가봅시다.
Let's go.
우선 카드는 총 에이스, 퀸, 킹 각 6장씩, 그리고 조커가 2장씩 있습니다. 그 후 에이스, 퀸, 킹 이 셋 중에 테이블이 결정됩니다. 자, 지금은 킹 테이블이죠. 플레이어는 5장씩 카드를 나눠봤습니다. 그럼 플레이어는 진짜 킹 카드를 내거나 킹 카드를 낸 것처럼 구라를 쳐야 됩니다. 진행하다가 옆 사람이 의심된다면 liar를 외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카드를 까보게 되고 진실이었다면 liar를 외친 사람이, 거짓이었다면 카드를 낸 사람이 러시안 룰렛을 하게 됩니다. 참고로 조커는 모든 카드가 될 수 있습니다. 목숨은 최대 6개지만 운 안 좋으면 한 번에 갈 수도 있습니다. 참고로 devil 카드는 한 턴에 한 장밖에 내지 못하지만 카드가 오픈되면 낸 사람을 제외하고 모두 러시안 룰렛을 해야 합니다. 참고로 첫 판은 제가 이겼습니다. 하하.
야, 서우야.
응?
우리 오전 8시부터 오후 8시까지인데?
이거 이난이 지금 약간 대화 주제 돌리면서
와.
이 새끼가!
한 장 안전하게,
이 새끼가!
와.
한 장 안전하게 뺐거든 이거?
<laughs>
아, 이거 빨간색이잖아.
어떻게 알았냐?
오!
와!
와.
결연하게 받아들일게, 근데.
빵!
아!
뭐야?
와!
또 킹?
킹킹.
아, 근데 충분히 약간 그럴만해.
킹킹킹킹킹.
약간.
Continue.
아, 진짜 잘 못하는데, 이거.
어?
눌러버려. 쏴버려.
써버려?
쏴버려.
써버려? 아니, 가?
에이! 에이!
저 새끼 벼락 안 해.
근데 방금 그 A 할 때 그 약간 톤이 이건 쏴야 돼.
책임감이 있었어?
이건 쏴야 돼.
쏴야지.
아니, 안 돼!
Let's go!
그럼. Let's go.
예.
Let's go!
이거지.
아니.
나 정도면 뭐.
이거 냄새가 난다. 냄새가 나지만 감췄어. 이거 냄새를 감췄어.
나지 않아?
오.
맞긴 해.
오!
근데 나 안 죽어. 난 총알을 봐버려, 여기서.
어, 갔다.
이제 눈에 맞는다.
야, 야. 어?
어!
<laughs>
아, 이거 무조건 진짜다. 이거 유미든 개쫄보라 이거 절대 가짜 못 냄. 청소도 이거 개쫄보라 가짜 못 냄. 아, 이것도 진짜다.
힘이 없는 거야. 네.
이것도 진짜다.
그니까 하나씩 내는 거지.
진짜 개쫄았다. 아, 이 새끼로 쫄았어. 이 새끼로 쫄았어. 아, 이거 진짠데.
무조건이죠.
아니, 킹을 왜 안 줘?
진짜라고?
아니, 킹을 왜 아니, 킹을 왜 안 주는
나도 킹이 하나밖에 없었어. 네, 딱
안 주는
거야?
봐도 얘 보니까.
아니, 킹을 왜 안 주는 거야?
Well, ain't my first rodeo.
자, 갑니다.
붐.
오.
Two.
아, 쉽다는 거야, 게임이. 다 보인다. 다 보여.
근데 이러고 쟤 한 턴 만에 뒤질 수도 있다는 거.
그런 일은 절대 없다는 거고.
그러니까 믿음이는 한두 아니면 저 돼지는 저 뭐야
Three.
말이 되냐.
단면적이 넓어서.
죽어라.
이런 씨벌.
야,
아니, 또 킹 안 줬어.
야, 근데 1대1에서 세 장구라는 씨.
오.
아이고, 어휴.
와, 진짜. 넌 안 되겠다. 넌 그냥 이기지 마라 그냥. 난 안 되겠다.
넌 안 되겠다. 너 일단 지른다.
그러니까 이러면 안 된다는 거야. 서우, 너가 누를 거야.
아, 야,
아! 쟤 한 발도 안 맞았잖아.
한 말도 안 맞았죠.
전 다 계획이 있어서
오케이. 봐봐.
전 다 계획이 있습니다.
아, 이건 구란데?
어, 불러봐.
<laughs>
<laughs>
너무 싸가지가 없었어.
아, 일단 개멍청하게 생겼네.
아닌데, 아닌데, 없어.
<laughs>
없어요.
어? 오케이. 미쳤다.
Two, three, six. 아, 씨.
와, 이제 막지, 와!
<laughs>
아, 그냥 올바른 거 낼걸.
<laughs>
이쯤 되면 구라칠 것 같았어.
설마 죽겠냐?
잘하는데?
어? 미쳤다.
왔다 왔다 왔다.
진짜 같다 이거.
4분의 1인데?
어.
오. 아니야, 이 구도가 개웃기네, 그냥. <laughs> 얘네들 쳐다보고 있네.
아,
야, 이거 무조건 눌러라. 무조건 눌러라, 이거.
뭐가 이렇게 오래 걸리냐?
야, 무조건 눌러. 무조건 눌러, 무조건.
없는데? 없는데? 지금 없는데?
한 장도 없었지?
아, 아, 진짜 지랄하지
한 턴에 죽인다.
One, king.
말라. 아, 근데 여기서 내가 킹을 남겨놨을 거란 생각은 안 해봤어, 혹시?
음.
별로?
<laughs>
<laughs>
오.
보여줄게, 보여줄게.
한 턴만 더 살려드립니다.
이거 근데 빨간.
와, 와, 아, 아, 아.
One, king.
근데,
어씨 소리가.
아, 어제 나 죽은 것 같은데.
쟤를 잡아! 어때?
아, 제가 하겠냐고, 이씨.
<laughs> 쟤를 잡아! 너가 죽기 싫으면, 억울하게.
그니까 너네 둘 다 죽고 싶으면 나를 잡던가.
할 게 없.
아,
<laughs> 그래!
아,
너 뭐야?
아, 죽고 낼 거야. 아,
좋은데, 너 느낌 있다. 너 느낌 있어.
에, 에,
설마.
설마.
에.
설마.
진짜
설마, 설마.
설마.
알아?
진짜로. 아!
또,
어.
3.
야, 저 구라다. 야, 내 패에 킹 두 장 있어, 지금. 야, 이거 진짜 구라야.
내 패에 킹 3장이다.
내 패에 킹 5장 있다.
에.
이게 몇 장이야?
킹 5장 있다.
이거 무조건 구라야.
털었어요.
야, 이건 구라다. 이건 진짜 구라. 다 털었는데?
야, 너를 위해서 말해주자면 이건 진짜야. 방금은 구라였지만.
<laughs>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아, 그래.
오케이 오케이.
지금 느낌 좋은데?
야, 이거 빨간색이다. 절대, 절대 누르지 마. 제발 누르지 마.
이거 내가
나 카드 다 털었단 말이야. <laughs> 제발 누르지 마세요.
난 믿음이 가는 거 보기 싫다.
얘기했어.
믿음이, 어, 어, 뭐야, 어.
야미. 그래, 이거 슬슬 구라일 때 됐어, 이거.
손에 카드가 없었어. 아 설마. 아 설마. 아.
제 게임 못한다니까. <laughs>
어.
어.
어 그래 이게 맞지.
저 턴에 털었어야 되네.
이거 이제 양지성 쫄아서 이제 첫 번째 킹을 낼 거라 생각하지만 저도 저거 구라야. 사실 저거 구라임.
어?
싫어!
야 3.
야, 나한테 킹 5장 있거든. 이거 불러봐. 진짜, 아, 진짜로.
<laughs> 저게 상식적으로 말이 되는 생각. 아니, 이거는 진짜 이번에 이거.
말이 안 되긴 해 이게.
말이 안 되지.
어? 뭐야 몇 장 낸 거야?
야, 야, 야,
어?
어?
야.
야.
어?
오케이?
어?
야, 이거 불러.
빨간.
이거 불러. 이거 진짜 불러. 왜냐면 내가 빨간색이 있었어. 내가 낸 게 빨간색이었어. 빨리 불러.
내가 너를 어떻게 믿어?
그니까.
날 왜 못 믿어? 불러.
아니라고.
저거 아니야.
그니까 쟤 부추기는 거 봐. 레전드야. 와.
저거 아니야. 불러.
살짝 무서워질라 그래 이제.
왜냐면 저 새끼가 지금 없거든.
야, 지금 하마 불러.
쟤 없어 지금.
지금 하마 불러야 돼, 지금.
지금 불러?
지금 말
지금 불러?
그래, 쟤 지금.
그래, 말 돌리면서 내는 게 말이 안 된다니까.
그래.
패가 왜 이렇게 안 좋아 이거?
아니, 너 금반지에 카드가 비쳐.
<laughs>
아 진짜?
<laughs>
아!
와.
<laughs> 잘 가시고.
음.
뭐?
야, 야, 이거 불러봐. 이거 불러봐. 진짜.
에이.
아니.
아, 불러봐.
에헤이.
아, 진짜 불러.
너 진짜 느낌 없다.
아.
너 진짜 느낌 없어.
얘 이런 걸 불러야 된단 말이야.
아니야. 둘 다 잘 가시고.
아, 뭐 하는 거야?
이거 같으라 새끼야.
그냥 같이 가자는 거야.
진짜 개쩔어.
혼자는 조금 그렇잖아. 아, 제발.
어. 진짜 뭐 하는 짓이야.
와, 잠깐만 질 수가 없는데 패가?
어 뭐야 연기 뭐야? 그럼 이거 눌러야지 질 수 없어.
야, 3는 무조건 구라야. 나 3장 있어.
구라치네. 거짓말쟁이, 거짓말쟁이, 어?
네. 어 뭐야?
이런 걸 누르란 말이야.
아하, 나 일단 한 장 내고 시작한다.
빨강이 아니야.
내가 말했지, 한 장 내고 시작한다고.
아니! 부르지 말라고! <laughs>
둘이 맞으면 나쁘지 않아. 나는 살고 쟤는 죽고, 아, 제발.
아니, 멍청한 녀석아!
충분히 죽을 수 있는데.
아!
와. 뭐지?
그럼 지금도 안 죽을 건데? 이런 걸 부르란 말이야. 어?
고맙다.
아, 나도 회장이었는데 잠깐만. 마지막 코인을 준다면 저
하지만
너 진짜 못.
진짜 열심히, 열심히.
하지만
안 터졌다 이거.
아,
까비요.
한번 해보는 정도는 해도 되지 뭐.
해봐?
어, 야, 나 총알 다섯 번째 넣었다 이거. 나이스. 근데 나 여태까지 총알이 다 2, 1, 2야 뭐. 5 한 번 줄 때 됐어.
방 안 치길 잘했어. 방금 빨간 색깔 카드였어 진짜. 얘네 다 탄 거야 지금. 믿는 애가.
거짓말 치네. 내가 빨간색 가지고 있는데.
어?
혹시 이런 거 부를 줄 것 같아서 내가 퀸을 냈는데.
너 진짜 못한다. 아, 잠깐만, 설마?
근데 이게 아 진짜 설마.
설마?
<laughs>
아 진짜.
어,
어.
어 그래 이게 맞지 이게 맞지.
내 차례죠?
네.
아니다. 이것보다는 이거를 내는 게 좀 더 합리적인 선택이라고 할 수 있겠죠.
아니, 깝치지 말고 빨리 해, 씨.
야, 눌러봐. 야, 눌러봐.
<laughs>
눌러봐. 눌러봐.
아니, 너는 대체 못 믿어.
야, 나 봐봐. 나 봐봐. 아니, 나 봐봐. 눌러봐.
너 어떻게 믿어? 야, 이 씨발 여우 같은 새끼 저거.
저게 진짜였다 치고. 어? 야.
<laughs>
어?
아니, 왜 이렇게 하마 멍청하게 생겼냐.
어? 야 이거 맞는데?
<laughs>
이거 맞는데?
왔냐?
어 나 이거 진짜.
근데 나도 맞아. 나도 왔어.
아니, 이게, 어?
어?
아.
지성아, 난 널 위해 안 눌렀으면 좋겠어.
나도 널 위해 안 눌렀으면 좋겠어.
그래?
난 이거 눌렀으면 좋겠어.
저는 이렇게 내보도록 하겠습니다.
와, 잠깐만.
어, 저건 진짜야.
저는 이렇게 낼 거예요.
나도 진짜긴 해.
서우 세 개가 진짜 이거.
두뇌, 잠깐, 전자두뇌 가동한다.
<laughs>
너 안 누르면은 나 넣고 누를 거야.
이거 진짜 대참사야, 이거 대참사.
9, 8, 7,
X 광클하고 있어, 믿음. 나 X 광클하고
이거
6,
있어.
나 낸 거 진짜야.
5,
<laughs>
나 낸 거
아니야.
아니, 안 누를 수가 없어.
어? <laughs>
쟤네가 너무 어?
야, 저 구라야. 아, 진짜 구라야. 야, 나 지금 피해 패 에이스 3장 있어, 지금.
나 에이스 2개 있다. 나 에이스 2개.
뭐야. 그니까 저런 애들 구라에 속아 넘어가는 너가 너무 불쌍해, 그냥.
난 에이스가 2개 있어.
내가 두 장이야. 어?
아, 나 3개 있긴 해.
어?
참고로 내가 한 장 내.
믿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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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믿음. 이거 무조건이야.
아, 나 못 믿어.
근데 너 총알 아껴, 너 총알 아껴. 나 이번에 너 안 눌러줄게. 나 이번에 너 다 털어도 안 누를게.
아, 나 못 믿어.
하나 살려주겠다는데?
내가 다 털어도 안 누를게.
내가 믿으면 내가 한 턴 더 살려줄게. 빨리 빼. 빨리 빼라고, 임마.
귀엽네, 여우.
아, <laughs> 이제,
<laughs>
야, 근데 이거 눌러도
아, 몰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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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
나 믿어. 어.
믿음. 왜 다 안 털었어? 나 못 믿어? 내가 다 털라 그랬지.
<laughs> 카드
미친놈인가?
에이.
야, 미안해. 내가 미안해. <laughs> 내가 미안해.
나는 슬슬 누구 하나 카드 없을 때 되긴 했어.
너냐?
난 아니긴 해.
원 킹, 원 킹.
난 아니긴 해? 미친 거 아니야, 니들? 지금 하나로 8개 돌았어.
돼 있다.
와!
<laughs>
불발샷? 아이고야.
야, 근데 저건 좀 구라 같긴 한데?
어? 두 개 두 개씩 냈다고? X 광클 중, X 광클 중, X 광클 중. <laughs> X 광클 중, X 광클 중.
<laughs> 노답. 노답이다, 노답.
아!
<laughs> 난 쏠 거야.
아! 답이 없다!
난 쏠 거야.
답이 없다! 답이 없다!
난 쏠 거라고.
오, 오.
아, 씨. 들어와.
나도 진짜 낼 게 없긴 해.
후킹.
어?
응.
낼 게 없긴 해.
나도 낼 게 없긴 해.
아, 얘들아, 이런 걸 참으면 안 돼. 와,
야, 저건 진짜다. 저건 치면 안 돼.
어, 아, 좋은데?
와.
어, 어?
아, 조졌다.
이게 막턴에 카드를 살려놓으면, 막턴에 카드를 살려놓으면 된다니까요.
나이스, 나이스. 와, 근데 1키는 진짜 뭐지?
아, 자신 있으면 쳐봐. 안 칠 거잖아.
아, 뭐야.
그래, 너 근데 저거 구라긴 해.
아, 근데 나도 이렇게 가. 이렇게 짜치게 낼 거면 나도 이렇게 가지.
너 구라지.
어?
내 세상에 왔다!
아,
<laughs>
와, 진짜 이나나.
잠깐만.
진짜 이나나.
아, 근데 빨강일 줄은 몰랐다.
아, 이나나. 아, 제발. 아.
살려주세요.
아.
25%. 아, 나 죽었다.
어? 가자고 1대1 토너먼트.
3 queens.
과감하게 갑니다.
3개, 2개? 나머지 2개의 퀸을 남겨놓고 3개를 다른 걸 냈다.
머리 좋은데?
Liar.
아, 감사합니다.
머리 존나 좋네, 진짜. <laughs>
두 장 무조건 남겨놓고.
머리 존나 좋네. <laughs> 싸발.
제발, 제발!
Come on.
아!
2 kings.
후킹. 아, 내가 전판에 먼저 낸 걸로 찔렀으니까, 우선 한 턴 넘겨.
3 kings.
쓰리킹?
이거 무조건 외쳐야 돼.
아, 뭐야.
좆됐어, 너.
와.
<laughs> 이러 배째라시게 가는 거죠.
어떻게 3개가 뜨냐.
해가 잘 나오면 이긴다.
와, 제발.
<laughs> 가라, 가라, 멀리 안 나간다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으!
오.
이거 어떻게 이걸.
<laughs>
<laughs> 어떻게, 아니.
2 queens.
투퀸?
세 개 남겨놨습니다, 또.
에이, 설마.
1 queen.
아무튼,
너 손에 뭐 있어? 두 개 그냥 말해주면 안 돼?
나 킹킹. 나 킹킹 있어, 킹킹.
킹킹? 킹킹 있다고?
어.
범인은 바로 너야! 제발!
진짜 킹킹인데.
와.
<laughs>
안 죽어, 안 죽어!
어?
오! 오!
와.
와.
잘 뜨셨어요?
좀 무난합니다.
무난.
저도 똑같이.
Queen.
Liar. Liar. Liar.
어허.
킹.
Liar.
2 queens.
그럼 저도 똑같이.
Liar. 이거 팩트다.
아, 낼걸!
와.
아!
나이스.
됐어.
제발.
자, 치킨 게임 가자, 치킨 게임 가자.
붐.
제발. 제발.
여기서 죽는 거 짜쳐. 여기서 죽는
붐.
Luck still on my
거 짜친다.
제발.
붐.
아!
감사합니다.
자, 오늘 라이어스 바 친구들이랑 한 거 너무 재밌었고, 자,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, 다음에 좀 더 재밌고 알찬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유바!
유바.
유바.